안녕하세요. 이슈를 말하는 저는 알지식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돼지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로또를 구매하기에 앞서 어떻게 해야 로또에 당첨이 될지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고민을 하는 부분이에요. 고민한다고 로또가 당첨만 한다면 열 번, 백 번, 천 번 끝도 없이 고민할 수 있겠죠. 저만의 방법으로 로또 연구를 해봤어요. 어젯밤 혹시 돼지 꿈 꾸셨나요? 그럼 이번 주 로또 한 장은 사셔야 할지도 몰라요. 돼지는 오래전부터 재물, 행운, 복의 상징이에요. 특히 살찐 돼지, 깨끗한 돼지, 내 몸에 와닿거나 따라오는 돼지는 돈 들어온다는 뜻의 길몽으로 여겨졌죠. 자, 그럼 중요한 건 이 꿈을 숫자로 바꾸는 방법이에요. 돼지 이꼬르 복, 부자 이꼬르 행운, 이걸 상징하는 숫자가 있어요. 추천 조합 삼 번, 팔 번, 십사 번, 이십칠 번, 삼십일 번, 사십이 번. 삼은 시작의 숫자, 팔은 부자의 상징, 십사는 달의 중심, 균형, 삼십일은 한 달의 마무리, 사십이는 성취와 인간관계를 상징하죠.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생각했던 숫자를 더하거나 빼세요. 믿거나 말거나지만 복돼지가 다녀간 밤이라면 한 장쯤은 괜찮잖아요. 이번 주 당신의 꿈이 숫자가 되길 바랍니다.